입력 2019.01.2108 00 KBL 홍보팀 인턴 이희영 씨. 즐거워하는 팬들의 표정을 보니까 2년 전 부산에서 나도 저런 표정이 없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2018년 2019년 프로농구 올스타전이 19일과 20일 이틀 일정으로 창원에서 열렸다. 올스타 선수와 팬들이 함께 KTX를 타고 기차 여행을 떠나는 콘셉트로 시작해 선수들의 화려한 퍼포먼스와 풍성한 볼거리로 막을 내렸다. 작년 9월 KBL A 사회 홍보팀에서 근무 중인 이희영, 26, 인턴에게 이번 올스타전은 매우 특별하다. 이 씨는 KBL 위첫 지방 올스타전이었던 2017년 부산 올스타전 때 팬으로 1박 2일 패키지를 즐겼다. 가격이 만만치 않고 선착순으로 진행돼 웬만한 열정과 의지 아니면 쉽지 않다. 이 씨는 17년 대학교 졸업을 앞두고 부산 여행을 계획 중이었다. 올스타전 일정 과마 자주화하는 농구를 함께 즐기자는 생각으로 갔던 기억이다. 점인년이 지나고 직원으로 올스타전을 치렀다는 게 잘 실감나지 않는다. 며 웃었다. 그러면서 당시에 체육관에서 바라보기만 했던 선수들과 경기장이야 닌 곳에서 계속 스킨십을 하며 보낸 시간이 행복했다. 일정이 알찼고 선수들이 노력하는 모습도 좋았다. 특히 마네킹 챌린지 퍼포먼스가 인상적이었다. 며 이번에 행사를 진행하면서 팬들의 즐거워하는 얼굴을 보니 2년 전에 나도 저런 표정이었겠지 라는 느낌이었다. 책임감을 많이 느꼈다. 그리고 팬들을 위해 얼마나 많은 시간과 과정, 노력이 필요한지 느꼈다. 선배들의 노력이 대단한 것 같다. 감회가 남달랐다. 고했다. 원주가 고향인 이 씨는 TG3보, 현 DB를 응원하며 농구광이 됐다. 지난 시즌 DB 위돌풍을 이끌었던 디온테 버튼을 기억하며 미국 프로농구, NBA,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 유니폼을 두 벌 구입해 버튼의 이름을 새겼다고 한다. 아버지부터 언니 모두 농구를 굉장히 좋아했다. 특히 언니는 표명일 선수를 따라다니는 소녀 팬이었다. 며 DB 능명고지정차 이 매우 잘된 팀이다. 어려서부터 부모님이나 언니 손에 이끌려 응원하면서 자연스럽게 농구의 매력에 빠져들었다. 고했다. 이 씨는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KBL에 입사했다. 어느 순간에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며 출근길에 KBL 센터 옥상에 있는 농구 공모형을 보면 여전히 설레고 좋다. 고했다. 밖에서 보고 느꼈던 것과 실제는 다른 부분이 많았다. 이 씨는 팬으로서 불만이라고 느꼈지만 막상 직원의 입장에서 바라보니 많이 다른 것 같다. 과거에는 나도 심판 욕을 했던 사람이지만 심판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지 보고 있으니 팬들에게 욕을 먹으면 정말 속상하다. 고 말했다. 그러면서 KBL 이마나 달라지고 변화했다는 얘기를 자주 듣는다. Y.
오픈 처럼 내부에서부터 위아래로 소통이 매우 원활해졌다고 한다. 이어 결국 농구 인기가 다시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팬이었을 때나 지금이나 같다. 고 더했다. 이 씨는 지난해 12월 31일 새해 맞이를 위해 창원에서 열린 농구영신 경기도 지원했다. 경기장 통로와 계단에 앉아 응원하는 팬들을 보고 희망을 본 것 같다. 나도 어렸을 때 원주치아 체육관에서 계단에 쪼그려 앉아서 보곤 했다. 인기 부활을 위해 KBL 구단, 선수, 팬 모두 노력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나의 노력도 조금이나마 보탬이 됐으면 좋겠다. 고했다. 카피라이츠, 한국어 뉴스허브, 뉴시스통신사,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